자, 백영고 6번 한번 해보자. 자, 문제 풀기 전에 노트 한번 해볼까? 노트. 자, fx하고 gx하고 같다. 이렇게 있을 때 y는 fx와 y는 gx 두 그래프 교점의 x좌표가 요 방정식, 요거 1번이라고 할까? 1번. 1방정식의 실근이야. 실근이다. 아주 중요한 말이니까 꼭 기억하자. 그러면 이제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자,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얘랑 요렇게 같다고 두면 두 그래프 교점의 x좌표가 딱 한 개인 거야. 접하니까. 그러니까 얘 정리하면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인 거고, 얘가 중근을 갖는 거야. 그래서 짝수 판별식 쓸 수 있겠네. 여기 짝수니까 b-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0이 될 거고, 따라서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8이니까 a는 4가 되겠네. 4. A는 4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4번이야. 이해되지?